처음에 저게 뭐지 뭐지 하다가 진짜 거짓말 치고 와 해갖고 바로 앞에서 섰어요. 처음 이렇게 보니까 어? 오토바이가 쓰러져 있고 사람이 어디 있지 했는데 한 오 미터 정도, 십 미터 정도 앞에 쓰러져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구급대원이 어디 다쳤는지 확인하다 보니까 손가락 두 개가 절단이 된 상태였어요. 그래서 우선 손가락은 경찰분하고 저하고 이제 둘이 찾는다고 얘기를 해서 그분을 모시고 중앙대병원인가 하여튼 이 근처에 병원으로 이제 모시고 갔고, 손가락을 찾기 위해서 진짜 거짓말 치고 경찰분 한 세 분하고 저하고 같이 이제 후-, 후라시를 들고, 뭐 여기 서울에서 김서방 찾기나 마찬가지예요. 깜깜하고 손가락은 이제 좀 작, 작은데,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기 전에 이제 있었던 일인데, 저희 바이크를 같이 타는 멤버들 중에 이제 사고 난 사람들도 많고, 바이크를 저는 이제 얼마 전에 이제 팔았거든요. 경각심과 좀 조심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갖고 이렇게 영상을 좀 켜게 됐습니다. 지금, 지금 여기 어디냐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현 위치가 어디냐면 지금 영등포 로타리에서, 어, 노량진 수산시장 쪽으로 가는 길이에요. 여기가 조금 이제 속도를 좀 내는 구간이고, 여기가 엄청 그 로타리에서부터 그 현충원까지 속도 위반 카메라가 없기 때문에 엄청 빨리 달립니다. 이제 여기 구간을 좀 지나서 노량진 수산시장 쪽 오른쪽으로 빠지는 길, 올림픽대로, 그리고 특히 이제 여기는 이제 왼쪽으로는 현충원 쪽으로 그 가는 길이죠. 제가 일 차선을 타고 있었어요. 그리고 일 차선 타고 있었는데 사고 지점이 여기입니다. 이제 오토바이 사고 났던 곳인데 지금, 지금, 지금도 오토바이 지금 지나가죠. 여기서부터 여기 내리막길인데, 여기 예전에는 여기가 왼쪽에 뻥 뚫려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무슨 가로막이 있었어요. 근데 여기 지금 현-, 시점이 한 요 정도, 지금 현 위치 여기인 것 같은데, 여기서 깜깜한 밤중에, 어, 사고가 났어요. 저렇게 지금 이게 앞에 보시는 것처럼 펜스가 쳐져 있었어요. 펜스가 쳐져 있는 상태고, 아까 그 전에는 그 자리가 지금 이제 꼬깔콘 같은 걸로 돼 있는 거죠. 근데 그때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그 사고가 나 있는 현장이었어요. 근데 그때 제가 이제 오토바이 타고 갔는데 좀 햇빛이 마-, 많다 보니까 검은색 헬멧 쓰고 있는데 그 앞에 이제 되게 조그만 미등이 하나 켜져 있는 거예요. 깜깜한 구간이기도 하지만은 중요한 게 바이크의 미등은 되게 조그만해요. 왜냐면 이제 차보다는 이제 사이즈가 좀 작다, 작다 보니까 처음에 저게 뭐지 뭐지 하다가 진짜 거짓말 치고 와 해갖고 바로 앞에서 섰어요. 처음 이렇게 보니까 어? 오토바이가 쓰러져 있고 사람이 어디 있지 했는데 한 오 미터 정도, 십 미터 정도 앞에 쓰러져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아, 이거를 그냥 지나치면은 이 차 사고로 이제, 어, 이 생명이 위, 위태로울 수도 있고 막 다른 차들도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오토바이를 타는 마음으로 그 같이 이제 바이크 타는, 어, 사람들한테 안전을 위해서 제가 차를 오른쪽에다 세워놓고 제 바이크가 후진이 되거든요. 그래갖고 저기 내리막길을 시작하는 그 지점에서 비상 깜빡이를 켜고 핸드폰을 들고 제가 막 이제 소리를 쳤어요. 근데 이제 일일구에 신고는 제가 했죠. 일일구 신고했는데 그 구간이 위험하기 때문에 차들이 진짜 거짓말 안 치고 한 일이구 오기 경찰서, 경찰서가 오기 전까지 한 몇십 대가 그 바로 앞에서 섰다가 옆으로 빠지고 옆으로 빠지고 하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저도 가서 뭐 사람을 구해서 오른쪽으로 좀 옮겨놓으면 되겠다는 생각하는데 차들이 너무 빨리 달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엄두를 낼 수가 없더라고요. 왜냐면 저도 이제 사고가 날 수도 있고 잘못될 수도 있고 차 사고 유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경찰이 올 때까지 기다렸어요. 우선 일일구하고 경찰차가 와서 앞뒤로 경찰차가 이제 그 두 대가 이제 그 뒤에서부터 이제 막아주고 이제 구급차가 와서 이제 환자를 확인했죠. 근데 저도 좀 뭐가 좀 뭐랄까 이게 방치된 상황이 좀 오래돼 있어서 상황 설명을 해주려고 그 일일구 대원하고 경찰분들한테 얘기를 좀 하고 있는 상태였어요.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사람이 이제 쓰러져 있는데 그 바이크가 좀 조그만 뭐 조그만 바이크였거든요. 제가 이제 그 이 사람이 지금 이런 상태였다 이렇게 제가 와서 그렇게 조치는 취하지 못했고 이렇게 지금 그 경찰 오기 전까지 이렇게 방어를 했다. 그러니까 어, 이거 되게 위험한 구간인데 고생 많으셨다고. 근데 이제 상, 이제 살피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거를 조금 많이 이제 구조를 하다 보니까 아, 이거 좀 이제 제가 유심하게 봤죠. 근데 이게, 이게 그 구급대원이 어디 다쳤는지 확인하다 보니까 손가락 두 개가 절단이 된 상태였어요. 그래서 우선 손가락은 경찰분하고 저하고 이제 둘이 찾는다고 얘기를 해서 그분을 모시고 중앙대병원인가 하여튼 이 근처에 병원으로 이제 모시고 갔고, 손가락을 찾기 위해서 진짜 거짓말 치고 경찰분 한 세 분하고 저하고 같이 이제 후-, 후라시를 들고, 뭐 여기 서울에서 김서방 찾기나 마찬가지예요. 깜깜하고 손가락은 이제 좀 작, 작은데 그 한 삼십 분 정도 지났는데 손가락 하나를 찾았어요. 근데 이제 더 막 더 이상 찾다 보니까 그 하나는 가지고 경찰차 한 대가 이제 갔어요. 왜냐면 경찰차가 두 대가 왔으니까. 그래갖고 이제 한 대는 먼저 갔고 손가락 하나를 이제 더 찾자. 근데 뭐 이제 계속 저희가 그 통행을 이제 방해해서 이렇게 있을 수는 없, 없다, 경찰이 그렇게 얘기를 해서, 그러면 지금 후레쉬 좀 하나 빌려줘라. 이제 왜냐면 제가 핸드폰 카메라로 찾고 싶거든요. 근데 제가 생각보다 밤눈이 엄청 밝아요. 거의 뭐 거의 눈 시력이 거의 부엉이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떤 것도 되게 잘 찾아요, 생각보다. 뭐 예를 들어 렌즈 같은 것도 운동하는 그 공간에서 렌즈를 빠지면 그 렌즈를 찾을 수 있을 정도로 눈이 엄청 좋고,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시골에 살다 보니까 밤눈이 엄청 밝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 이걸 꼭 찾아주고 싶다 이렇게 해갖고 후레쉬를 이제 달라고 했죠. 지금 이 구간에서는 제가 한 이삼백 미터 전후로 사고 지점에서는 아무 데도 없었어요. 뭐 이렇게 이러 옆에 구간 이렇게. 그런데 이제 이 반대편 구간 한번 찾아보자 이렇게 하고 허리를 숙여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근데 진짜 거짓말 치고 그 달빛에 진짜 거짓말 손가락 하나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비춰지잖아요. 이렇게 이게 반짝반짝하는 게 뭐 보이, 보이는 거예요, 뭐가. 그래갖고 이게 뭐지 하고 봤는데 손가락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손가락 두 개를 저희가 찾아갖고 그 경찰분한테 드려갖고 손가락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주, 주워서 제가 줬죠. 그분이 이제 차, 그 병원으로 이제 빨리 긴급하게 가서 그 처리가 된 상황이에요. 그 다음날 경찰서인가 뭐 소방서인가 전화가 왔어요. 근데 사실 이렇게, 이렇게 그 사고가 나도 이 정도까지 좀 이렇게 처리를 안 해주는데 어떻게 이렇게 뭐 이렇게 열심히 찾았냐, 손가락도 두 개 어떻게 다 찾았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제 사실 옛날부터 조금 불의를 보면 이제 못 찾는 성격이기도 하지만은 이 사람이 예를 들어 손가락이 없었을 때 너무 마음이 아플 거 아니에요. 제가 생각해도 제가 저는 손가락 다 있지만 저도 오른쪽 손가락은 좀 장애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운동하다 다쳐갖고 이제 이렇게 된 건데, 이것만 가지고도 불편하지만 이 손가락이 있는 것만으로도 저는 행복하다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가지고 좀 찾아줘야겠다 생각을 했고, 그런데 그분이 다행히 다 찾아서 그때 당시에는 제가 기억에는 뭐, 뭐 응급처치하고 처리는 잘 됐고 손가락도 접합수술 잘 됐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분한테 뭐 얘기를 해준다겠나 하여튼 뭐 자기들이 뭐, 뭐 해주고 싶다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제가 유튜브도 하, 하지 않을 때였고 이게 뭐 알려지는 게 좀 싫었어요. 근데 이제 지금 이 지금 시리즈처럼 이렇게 찍고 있는 이유가 제가 지금 그동안, 그동안 했던 선행들이나 이게 사람을 살려드렸던 그런 것들이 조금 많은 분들이 같이 동참해서 상황이 있으면 좀 적극적으로 신고를 해준다던가 그런 부분이 좀 이렇게 캠페인처럼 좀 뭔가 되면 더 밝은 세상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그 이 영상을 찍는 거예요. 사실 제가 제 스스로 제 입으로 뭐 제가 이렇게 했다, 왼손이 한 걸 오른손이 알게 하지 말아라 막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조금 아무래도 시대가 많이 바뀌었고 좀 좋은 기운들을 좀 많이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갖고 이 영상을 찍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그때 당시에 노량진 수산시장 여기 노들목에서 그 오토바이 사고로 손가락 두 개를 절단이 돼서 접합수술했던 그분을 좀 제가 찾고 싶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조금 이 영상을 보시고 아니면 바이크를 타시는 분들이 어, 이 영상을 조금 주변에 이제 아무래도 사고 났었던 기, 이력이 있기 때문에 주변에서는 많이 알 거거든요. 그분한테 좀 전달을 해서 제가 또 그분한테 또 좋은 기운과 좀 뭘까 그때 당, 당시의 상황들도 좀 듣고 싶고 어떻게 잘 살고 계시는지 제가 좀 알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왜냐면 제가 최근에만 해도 이게 뭐 물에 빠진 사람들도 살려드리고, 어, 원효대교에서 뛰어내렸던 사람들도, 아, 사람도 살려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오토바이 사고 또 있을 그 영상 중에 하나가 그 청계산에서 이제 그 호흡 장애 와갖고 살려줬던 분도 있고, 그러니까 최근에 이게 몇 년 사이에 이렇게 많은 일들이 있었던 거예요. 이게 진짜 가까운 곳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만 이런 상황이, 아, 이런 게 있었구나, 이거 어디서 봤지, 이렇게 하면서 이 영상을 이렇게 좀 알려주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이 좀 주변에 바이크를 타신 분들한테 알려드려서 이렇게 노량진 수산시장에서 사고가 났던 그분, 손가락 절단됐던 그분을 꼭 제가 유우성의 인터뷰에서 찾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많이 전달해 주셔서 그분을 제가 좀 만날 수 있게끔 도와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하여튼 뭐 또 이렇게 제가 다른 일에도 일이 있으면 어 언제든지 제가 좀 어 좋은 일에 있어서 좀 힘을 쓸 수 있도록 제가 좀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도 사실 이제 <laughs> 이게 몸을 이제 함부로 할 나이는 아니긴 하지만은 그 그래도 이게 제가 할 수 있는 한에서는 열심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